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한국 다민족, 다인종, 다문화 국가 됐다. 역사, 민족 정체성은? 자, 한국이 다민족, 다인종, 다문화 국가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외국인 비율, 인구 전체에서 외국인 비율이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예, 다민족 국가다, 다인종 국가다, 다문화 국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학자들이 뭐 앞으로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곧 그렇게 된다. 일 년, 이 년 안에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무 빨리 와버렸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오 퍼센트가 넘어섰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다민족, 다인종, 다문화 국가가 돼버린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도 뭐 중국에 오십여 개 이상의 소수민족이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다민족, 예, 다인종, 다문화 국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역사, 민족 정체성인데, 대한민국은 지금 완전 식민사관 역사학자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 사대주의 역사학자들, 그리고 대한민국 대학이나 대학원에 가보게 되면 완전히 서양 학문에 포박당한 포로 수용소 같습니다. 이런 정황에서 과연 대한민국이 존속할 수 있을까? 역사, 민족 정체성이 없으면 소멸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 계속 역사를 왜곡시켜 왔고 중국이 역사를 왜곡시키고 동북공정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민족의 정체성만 사라지게 만들면은 그 민족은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그냥 동화돼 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의 소수민족들, 또 전 세계에 있는 그러한 소수민족들을 조사를 해보면 그 소수민족들이 역사와 이 민족 그리고 문화 정체성을 딱 보존한 그러한 사람들은 오천 년 세월이 지나도 그걸 보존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아세안 지역의 고산지대 오지 쪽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은요, 오천 년 동안에 자기들이 그 치우천황, 배달국의 치우천황, 사 대 환웅이라고 그러죠. 이 치우천황을 계속 자기들은 그 제사를 지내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그 아주 오천 년의 그 역사와 문화를 그대로 보존하고 살아갑니다. 그냥. 네. 그런데 그들에게는 역사, 민족, 문화 정체성이 딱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천 년을 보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가치가 뭐냐 그러면 돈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돈. 완전히 물질 문명에 그냥 영혼을 빼앗겨 버린 겁니다. 그런데 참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역사나 문화나 민족이나 인간관계, 이건 이제 인간관계라는 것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이웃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 조상과의 관계인데, 그런데 자식이 부모를 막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의 근본이 파괴가 되고 있는 사회. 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돈이기 때문에. 돈, 부모보다 돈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런 사회가 돼버린 겁니다. 이런 더럽고 추잡한 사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거짓 신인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이자가 완전히 그냥 어? 천국에 가려면 삼백만 원만 가져오면 천국 보내준다. 그래도 비판하지 않는 게 대한민국 사회고 대한민국 교수놈들이다. 정말 저는 아주 이거 분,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자들이 한두 명이 아닌 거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상황을 보게 되면은, 네, 이 프레시안에서 보도했는데 다문화 다인종 사회 맞이할 준비가 됐느냐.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전체 인구 대비 체류 외국인 비율이 오 퍼센트를 넘어, 넘어섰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다문화 사회다, 다인종 사회다, 그러면 오 퍼센트가 넘어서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 뭐 한 오 년 걸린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와버린 거예요. 이미 와버렸습니다, 이거. 네, 이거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인 비율 오 퍼센트 넘어섰죠. 은행의 브이아이피가 된 외국인. 예, 이제 외국인들이 예, 곳곳으로 이제 차지하게 될 겁니다. 대한민국의 뭐 이민청이다 그러면 한국인들이 이제 언어가 안 되니까 이제 뭐 외국인들이 다 차지하게 되고 그 속에서 엄청난 비리가 또 일어날 수 있어요. 예, 이거는 다른 나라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에요. 지금 사 대 금융 외국인 지분율은 육십삼 퍼센트 역대 최고다. 이제 외국인이 장악해버린 거예요. 지금 외국인이 사 대 금융까지 다 장악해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징어 순대도 외국인 손맛, 유학생 없으면 지방은 전멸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은 지금 뭐 유학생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인 대학들도 많아요. 뭐 지방 대학들은 심지어는 제 사무실에 도지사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그 지역의 유학생 유치에 대해서 자문을 구하는 겁니다. 네, 그 정도예요. 그 정도로 심각하다. 한국 부동산 또 싹쓸이, 예, 외국인들이 쓸어 담는 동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다 쓸어 담게 되고 나중에 이제 한국인들은 상속세, 증여세를 못 내가지고 경매로 내밀게 되면은 결국은 외국인들이 사는 거예요. 중국인들이. 그래가지고 에, 이제 새, 셋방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미 외국 투기 세력들이 장악을 해버렸기 때문에 아까 보셨죠? 에, 대한민국 사 대 금융을 외국인들이 장악해버렸잖아요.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하고 뭐 국회의원 음, 음, 백오십 명만 이자들만 장악해버리면은 대한민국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국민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게 해야 한다. 이것이 대한민국을 에, 이 국제 투기 세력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길이다. 이거 국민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아직도 뭐 정인태 미친놈이다, 뭐, 뭐, 어, 국민들에게 그런 권한을 주면 어떡하냐. 이게 뭐냐면은 과거 양반들이 천민들한테 개똥이, 새똥이, 말똥이 해가지고 동물의 분비물을 이름으로 붙여왔던 거예요. 개돼지 취급하고 사고 팔고 거기서 못 벗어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를 욕을 하는 거예요. 저를 욕을. 도리어 정인태가 참 올바른 얘기를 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미친 세상이다. 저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고, 지금 외국인 집주인 탈세 불법 자금 문제 국가 안보 차원에서 규제해야 한다. 그러니까 외국인 집주인들이 불법 자금을 끌어와가지고 이 자금의 근원이 어디인가. 땅 사고 이제 막 지방에 막 땅 사고 집 사고 해가지고 나중에는 한국하고 이제 분쟁이 되고 나중에는 자기들이 그냥 독립선언할 수 있어요. 독립선언. 지금 우크라이나 보세요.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 보면은 러시아 이 개, 이 지지 세력들이 지역에서 독립선언하죠. 주민투표하죠. 그리고 러시아는 그것을 빌미로 전쟁을 일으키고 자기들로 편입시켜버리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한국은 다 없어져. 지방 싹 없어버리고, 그리고 수도권도 상속세 증여세 때문에 외국인들이 막 차지하게 되고, 내가 외국 저 투기 세력이라도 그러한 전략을 못 세우겠습니까? 아, 한국에 저 상속세 증여세 있고, 에, 그리고 재산세 있고 이러니까 저 사람들은 앉아서 내놓을 수밖에 없는 구제, 구조다. 에, 그렇기 때문에 계속 저것들 경제 압박해가지고 중산층 붕괴시켜가지고 급격한 금리 인상시켜버리면은 그러면은 저것 금방 무너진다. 에, 그리고 나서 저 부패한 기득권들 양극화가 딱 돼버렸기 때문에 부패한 기득권들하고 손잡고 짝짝꿍 해가지고 저 어, 대한민국의 저 개돼지들을 그냥 지배해버리면 끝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문제인 겁니다. 지금 베트남 대사관에서 영사가 비자 장사, 한국인 영사 브로커 두 명 구속 기소. 이게 이제 이런 매국노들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외국인 사회가 되니까 비자 장사가 돈이 되거든요. 이런 비자 장사. 또 비자 장사 돕던 주중 어, 영사 구속. 그러니까 비자를 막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동남아 쪽 보면은 거의 뭐 대도시 사람들은 다 비자를 주겠다. 그러니까 베트남만 해도 한 이천만 명에게 비자를 주겠다. 그리고 그 비자가 천만 원에 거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천만 명에 천만 원이면은 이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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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천만, 그쵸? 억, 에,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가 되는 거예요. 백조. 백조 안에 돈이 움직일 수 있게끔. 그 돈이 다 어디로 갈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해외에서 이렇게 비자 장사해가지고 비자를 막 풀어가지고 한 나라, 그것도 베트남만 해도 어, 이 이천만 명이 비자 대상을 만들었다. 그러면은 그게 천만 원씩 막 뒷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그 이백조가 어디로 갈까? 그 어디로 갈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나는 그 문제를 제기했던 사람이에요. 내가 네, 제기해서 언론방송에 굉장히 크게 내보내면서 내 아주 그냥 목숨이 위태로울 정도로 그런 고통을 제가 받았던 사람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비자 장사 전 홍콩 영사의 징역 십 년 구형. 이거 보세요, 이런 거. 이게 과거부터 지금까지 천만 원의 법무부 직원 비자 장사. 자, 이제 비자 장사가 돈이 된다. 그래서 앞으로 영사 출신, 에, 그리고 대사 출신, 그리고 또 법무부, 에, 외국인 관리청, 네, 이 외국인청 있죠. 네, 외국인청 이 사람들, 에, 이 사람들이 이제 다 영, 그 행정사, 행정사들하고 연계해가지고 이제 비자 장사에 나서게 됩니다. 근데 매국노들이 그냥 판을 치게 돼가지고 나라는 이제 급속도로 에, 아주 부패한 나라가 돼버리는 거예요. 고려인 신분 위주에서 재외동포 비자 장사, 그쵸? 자, 이제 보세요. 우리가 고려인들을 품어야 되는데, 아, 고려인 신분 위주에서 재외동포 비자 장사, 아, 또 중국 조선족이다. 그런데 또 요 서류 위조해가지고 이제 북한 간첩들이 침투해 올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에, 이 가짜죠. 이제 예를 들어서 난 중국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미 이미 정신이 그냥 중국인인데 한국에 이런 비자를 받아서 한국을 이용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그러한 잘못된 동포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게 이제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제가 말한 거 그대로입니다. 내가 이거를 해외 오 년 활동하면서 너무 많은 걸 봐왔기 때문에 오죽하면은 한 대통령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됐는데 내가 베트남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이민청에 이민청 설립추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나를 추천해갖고 내가 부위원장 받았잖아요. 왜 그랬겠어요? 왜? 왜? 네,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외국인의 비자장사한 법무부 직원 구속, 돈 받고 비자 갱신. 이런 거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이거. 이거 내가 얘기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죠. 이 부분이 결국에는 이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상실해 간다. 네, 판치는 의료관광 비자 장사. 이제 의사들이 돈에 눈이 멀게 되면은 의료관광 비자 장사에 나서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외국인 환자 유치한다 그러고 이들은 불법 체류자로 전락하는 이러한 모습. 그러니까 돈이 지배하는 세상, 돈이면 모든 걸 다 아는 더러운 세상이 돼버리는 거죠. 불법 체류자라도 안 쓰면 장사 못한다. 구인난의 아우성. 대한민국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제 국민들은 한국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헬조선 사느니 탈조선하겠다 해가지고 연 이만 명이 한국 국적을 포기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 부자들 상속세 낼 바엔 탈조선하겠다 해가지고 한국을 떠나는 거야. 어, 다른 나라 가면은 잘 먹고 잘 사는데 뭐 애국심 같은 거 뭐 필요 있나? 저 부패한 기득권들이 어, 그 지배하고 있는 그 세상 꼴 보기 싫은 거죠. 그래 떠나버리는 거예요. 떠나버리는 거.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천만 원의 외국인 이십 명 비자 연장, 법무부 직원 적발이 됐다. 이거 그냥 계속 생길 겁니다. 이거 더 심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제대로 된 비자 정책 안 쓰면은 이제 이 다미, 다민족, 다인종, 다문화 국가가 완전히 그냥 대혼란 속으로 빠져서 민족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스리랑카처럼. 베트남 진출 지금이 기회다. 에, 중소기업부하고 신한은행이 뭉쳤다. 이 결국에는 이거 내가 할 얘기가 많아요. 베트남 진출 막 부추겨가지고 나중에는 이거 완전히 먹잇감이 됩니다. 먹잇감. 네, 이거 제가 제 이름으로 직접 여기서 법인을 여러 개를 내가 설립을 해봐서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뭐 그냥 그 지분율도 위조해버리고, 응? 심지어는 제 국적도 막 자기들 마음대로 바꿔버리고 민족도 바꿔버리고 막 해가지고 이거 굉장한 범죄에 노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이게 뭐 베트남 진출해라, 과거에 중국 진출해라 막 그래가지고 중국 진출했더니 그냥 뒤통수 막 맞았죠. 예, 이게 또 베트남 진출해라, 베트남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다라는 거 분명히 인식해야 되고 굉장히 부패됐다라는 거 인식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기업들이 돈 벌고 돈 버는 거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는 또 프랜차이즈 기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거 또한 사회 문제가 돼요. 네, 지금 중소기업 베트남 진출 민간이 지원한다. 이거 지금 해외로 나가라 나가라. 한국 기업들, 예, 한국은 지금 망하고 기가 막힌 일입니다. 네, 퇴사하고 베트남에서 당구장 차린 삼십 대 한 달 수입이 하면서 지금 부추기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 이거 시간이 좀 지나가면은 이제, 에, 나는 내가 한 경험한 얘기를 해줄게요. 네, 이것저것 돈 뜯어러 오는 그러한 베트남, 에, 이 관료들과 경찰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각종 이 복잡한 행정체계 속에서 피해받는 그러한 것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어, 백 달러만 주면은 나쁜 짓을 자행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니까 심, 우리식으로 한 오만, 오천 원만 줘도 하루 종일 피씨방에서 계속 모함글 쓰는 아르바이트생도 고용할 수 있고 각종 못된 짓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베트남 법정에 서가지고 맞서서 싸워가지고 이겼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 변호사도 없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많은 사람입니다.
지금 오십 대 국제 결혼 늘, 늘었다. 이용자 절반이 이상이 베트남 이십 대와 결혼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문화 국가가 빨라지는데 문제는 이 결혼이 구 점 삼 일 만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거 부추길 거 아니죠? 그리고 나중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베트남 신부 한국 남성과 결혼 후에 이혼하는 게 목표다. 이렇게 되면 이혼하고 다시 베트남 사람들하고 결혼해서 한국 여성이 베트남 남성과 결혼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이 정신 나간 자들이, 이 정치꾼 놈들이 민족의 미래를 한, 적어도 한 백 년 이상의 미래를 내다보면서 정책을 써야 되는데, 야, 저출산 문제 심각해 막 하면서 그냥 막 십팔 년 동안 삼백조 막 써버리고 돈 어디로 썼는지 몰라. 그리고 자기들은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특활비 뭐 해가지고 돈 계속 빼먹어. 어? 그리고 쓸데없는 지방의원. 아니, 국회의원이 지역구 국회의원이 있는데 무슨 놈의 또 지방의원이 필요합니까? 수천 명 지방의원 해가지고 거기 들어가는 돈이 엄청나. 이렇게 해가지고 다 빼먹는 구조가 돼버린 거예요. 그 대한민국은 지금 이제 이들이 바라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겠어요? 사 차 산업혁명 해가지고 배달도 로봇이 하고, 이제 뭐 택시도 로봇이 운전하고, 버스도 로봇이 운전하고, 요리도 로봇이 하고 하더니 완전 서민층 다 붕괴돼가지고 서민층들은 다 이제 해외로 나가야 돼. 해외 나가서 완전 유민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현대판 유민. 이렇게 살아가게 되고, 자기들은 위에서 이제 뭐 다중국적 가지고 있으면서 뭐 한국에서 위에서 지배층 노릇하다가 이제 망하면은 딴 데로 가면 그만인 거예요. 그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된다라고 내가 끊임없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민족, 다인종, 다문화 국가, 국가가 됐는데 역사, 민족 정체성은 없다. 지금 대한민국 학계는 완전히 서양 학문에 포박당한 포로 수용소가 됐고, 우리의 주체적인 이러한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미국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 서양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빠져나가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학자들도 보면은, 이 뭐 지금 요즘에 보면은 그나마 양심 있는 제야학자들이 민족사학을 외치고 있는데, 그 완전히 일본의 조선 총독부가 만들어낸 식민사관에 빠져 있는 자들, 또 중국의 동북공정에 동참하고 있는 자들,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역사 왜곡에 그냥 사대주의에 빠져 있는 자들, 또 서양, 서양의 영향 속에서 완전히 대한민국 국민들의 영혼을 빼놓고 있는 이 교수놈들, 이게 결국에는 다 어우러져 가지고 다민족, 다인종, 다문화 국가 해가지고 만세 부르고 있는데, 결국에는 대한민국은 완전히 그냥 막 민족 분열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과거에 영국이 인도를 지배할 때 민족을 딱 분열시키잖아요. 그래서 종교로 분열시켜가지고 이슬람교, 힌두교 해가지고 완전히 딱 분리시켜가지고 인도하고 스리랑카 딱 만들어버리죠. 네. 그 다음에 또 스리랑카에서 또 이 자기들의 그 언어 문제, 네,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또 방글라데시가 나오죠. 이러한 부분들을 분열시켜버리는 거예요. 로힝야족을 영국이 미얀마 지배하면서 로힝야족을 이슬람교도들을 데려다가 막 지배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배하게. 지배하게 만들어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싸우게 만들어가지고 나중에 자기들이 다 가니까 지금 로힝야족은 핍박받고 있죠. 이게 역사에 보면은 그렇게 많이 합니다. 민족 분열 정책. 에, 일본도 마찬가지죠. 이 뭐 우리나라 국민들을 그냥 우대, 특정 계층은 우대하고 아주 그냥 막 서민 계층들은 그냥 막 짓밟아가지고 결국에는 민족 분열 정책을 막 쓰는데 이게 하나의 지배하는 방식인 거예요. 그러다 보면 대한민국은 지금 역사, 민족, 문화 정체성을 상실해버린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다인종, 다민족, 다문화 국가가 대한민국의 분열과 소멸, 멸종을 앞당기게 될 거다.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탈한국에 나서게 될 거다. 정말 심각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제대로 된 지도자가 나오고 그리고 국민 주권을 외쳐서 이제는 국민들이, 국민들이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게끔 하고 외국인 투표권은 폐지하고 오직 대한민국 국민들만 투표할 수 있게끔 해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강하게 확고히 하지 않으면 안 될 시점에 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함께 고민해야 돼요. 이거 고민 안 하다가 나중에는 일본에게 나라 뺏기고 그냥 서러운 그 세월을 보내는 그 삼십오 년이라는 그 아픔의 세월을 보내는 그것을 또다시 겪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후회해봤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될 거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배달국의 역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의 이 동의 역사를 철저하게 국민들에게 알려가지고 민족 사학, 그것도 객관화된 민족 사학을 제대로 확고히 확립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